건들지 마세요. 여기 앞으로 가지 마세요. 나오세요, 나오세요.
자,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. 자, 우리 뒤로 한 발 할게요. 뒤로 한 발.
햇빛 햇빛 때문에 내 화면이 안 보이네.
자, 그리고 이쪽으로, 이쪽으로 한 발, 한 발. 네.
가려.
자, 밀착해 주세요. 밀착.
누군지 모르겠어.
자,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.
이제 가려져.
네,
안녕하세요, 이븐입니다.
멤버분들 이쪽으로 한 발짝만 가죠.
자, 손.
얼굴이 그림자 져갖고. 예, 감사합니다.
자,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까요? 자, 손 인사, 손 인사. 자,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. 자, 가운데 보고 우리 하트 할까요? 하트. 볼하트 부탁드려요. 볼하트. 자, 우리 꽃받침 할까요? 꽃받침.
음, 너 움직이면서 또 보이니까 좀.
이번 포인트 한번 동작 좀 보여주세요. 자, 이분 귀여운 포즈 하나 할까요? 귀여운 포즈.
자, 펜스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.
자, 새해니까 세배 한번 합시다.
펜스 안으로.
세배. 자, 세배 포즈만, 포즈만. 얼굴 들고, 얼굴 들고.
들어가세요. 나 펜스 안으로.
얼굴 들어주세요. 얼굴, 얼굴.
들어가세요. 펜스 안으로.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나 펜스 안으로 들어가세요. 안쪽으로 붙는다. 들어가세요. 펜스 안으로. 펜스 안으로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안으로. 들어가세요. 펜스 안으로. 펜스 안으로 들어가세요.